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다시 보면은 스폰서, 우리는 파트너이기도 하고 스폰서이기도 합니다. 스폰서는 결국 필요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과연 내 파트너들에게 필요한 사람인가? 어떤 영역에서, 뭐 다양한 능력이 있잖아요. 근데 어떤 영역에서, 뭐 제품 설명인지 아니면 그 사람의 어떤 공감 능력이 좋아서인지 혹은 뭔가 좀 부드럽게 얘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파트너가 왜 나를 불러줄까? 나에게 무슨 질문을 할 수 있을까? 내가 무엇을 설명해드리고 도와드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 번씩 한 번씩 우리는 다 파트너고 스폰서이기 때문에 꼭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파트너이신 분들, 파트너, 끊임없이 파트너이죠. 함께 하면서 배워야 됩니다. 끊임없이 배워야 돼요. 보고 배운 게 많을수록 알려줄 수 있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보고 배우는 거에 있어서도 열린 마음으로 계속 해야 되죠. 자, 그리고 스폰서는요. 내 파트너가 나를 넘어서고 싶어 하는 경우가 있죠. 혹은 넘어서기도 합니다. 그럴 때 결국 내 그릇의 크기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내 그릇 크기를 넘으려면 공유하라. 어제 이야기했던 거랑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즉, 내가 어떤 직급을 가지고 있고 내 밑에서 그 직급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있는데 내 그릇의 크기 때문에 이 사람이 못 가고 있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위에 있는 상위 스폰서에게 더 큰 그릇을 가지고 더 많은 경험을 가진 스폰서에게 공유를 하고 연결을 하고 하는, 즉 계속 우리가 전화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어제 우리 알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개념인 것 같습니다. 내가 키우고 관리하면 내 그릇만큼 크겠죠. 그죠? 내가 키운다라는 것은 내가 경험해 본 건 나까지니까. 그런데 내 위에 있는 스폰서에게 공유하면은 나만큼 혹은 나 이상으로 커질 수 있다라는 개념이 명확하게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파트너로서는 당신의 성공을 진심으로 돕습니다. 서로의 성공이 서로에게 도움을 줍니다. 즉, 나도 스폰서를 돕는 거죠. 내가 스폰서를 돕는다는 얘기는 나와 꼭 같은 라인, 같은 그룹이어야지만 신경을 쓴다가 아니에요. 한 팀, 옆에 팀, 우리 소진호 사장님이 저번 주에 얘기했던 것처럼 다른 나와 상관이 없는 누군가를 도울 때 그때 더 큰 성장과 더 큰 의미를 가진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나의 스폰서를 도와주게 된다면은 그것이 결국엔 또 나에게도 돌아온다라는 거죠. 명확하죠.
그런 개념도 제가 한번 체크를 해봤고요. 그리고 sponsoring, 후원이라는 거. 후원이라고 하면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혼자 무언가를 갖다 주고 막 뭐 챙겨주고 하는 것들도 작은 의미에선 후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계속 복잡하게 하지 말고, 하기 싫으면 하지 말고, 어렵게 하지 말고, 힘들면 하지 말고, 가장 간단한 방법 이면서도 절대적인 방법. 미팅이죠, 미팅. 미팅에 나오게 하는 거. 네, 가장 간단한 방법이면서도 절대적인 방법은 미팅에 나오게 하는 거죠. 이 속에서 미팅에 나오게 되면 여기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보고요. 많은 것들을 경험을 하게 되죠. 많은 것을 보고요. 보고 경험하고 느낍니다. 그렇게 되면 내가 아무리 나 혼자서 아무리 후원하고 설명하고 하는 것 이상의 엄청난 에너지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더 큰 후원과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